일 분 뿌리정보, 광주정씨 시조와 성씨 조형물 편입니다. 광주정씨 시조는 정신호입니다. 고려 충선왕과 충숙왕에 걸쳐 상호군과 봉은사 진전직을 지내고 삼중대광 문화찬성사에 추봉되었습니다. 광주정씨 조형물의 작품 이름은 영광의 횃불입니다. 광주정씨는 청직으로 이어내려온 조선조 명가입니다. 조선 제일의 산수화가 광주정씨 십사 세 겸재 정선의 박연폭포도는 그 맑고 곧음을 표상하죠. 그렇게 맑고 곧게 이어온 가문의 오늘의 영광을 횃불로 온 누리에 비추고 있습니다. 그것으로 우리 다 함께 밝고 빛나는 겨레의 앞날을 기약하는 것이죠. 조각가 이근배의 작품으로 조형물 번호는 이 번입니다. 뿌리공원 C구역과 이 번 구역이 교차하는 지점에서 광주정씨 문중의 조형물을 만날 수 있습니다. 문중의 유래와 조형물 해설은 한국인의 성씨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